공무원 경찰 영어 5일차 여섯 번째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 실험에, 그죠? 요약하는 거니까, 그죠? 실험 이야기 나왔대, 그죠? 실험. 뭐 실험의 결과에 관한 거겠네요, 그죠? 위 실험이, 그죠? 위 실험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장소의 갈로가, 그죠? 어떤 장소입니까? 사람들이 있는 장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기에 사람들이 있는 장소의 뭐가, 이 갈로가, 그죠? 뭐 한다? 증가시킨다. 그들의 욕구, 뭐에 대한, 자, 모르겠다, 그죠? 뭐뭐에 대한 욕구를 증가시켜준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네요, 그죠? 하나의 실험에서, 그죠? 하나의 실험에서, 뭐 실험이 나오겠네요, 그죠? 하나의 실험에서 49명의 대학생들은 요구받았다. 앉아있도록, 그죠? 뭐, clustered cubic, 어수선한 칸막이 속에서, 그죠? 어질러져 있는 칸막이 속에, 그죠? 앉아있도록 요구받았다. 그리고 또 뭐하다? Tidy cubic, 그죠? 또, 깔끔한 칸막이에. 또 하나는 뭐다? 그 사이에 있는 거, 그죠? 그러니까 뭐다? 또 지저분한 방에, 깔끔한 방에, 그러면 되겠죠, 그죠? 깔끔한 방에, 혹은 뭐다? 어떤 것? 그 두 개 사이에 있는 방에, 이렇게 여러 가지 방, 그죠? 깔끔한 방에 또 앉아 있도록 했고, 그죠? 또 뭐 지저분한 방에도 앉아 있도록 했고, 뭐 이런 걸 요구받았습니다. 그죠? 앉아 있은 후에, 그죠? 책상에, 그 실험 대상이죠. 자원봉사자들은 요구받았다. 평가하도록. 그 규모 1에부터 9까지 점수를 매기는 거네요. 그죠? 평가하라고, 그죠? 규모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도에 대해서 뭐 점수를 매기라고, 등급을 매기라고, 점수를 매기라고 평가받았습니다. 얼마나 잘, 그죠? 그 연속되어진 진술이 그들에게, 그죠? 적합한지를. 그것이 나를 뭐 한다면, 뭐 upset하고 화나게 한다면, 그죠? 그 복잡한 상황에, 그죠? 들어가도록, 그죠? 복잡한 상황 들어가는 것을 나에게 화나게 하는지, 나는 뭐 하고 싶은지, 뭐 하고 싶다, 그죠? 단순하게, 그죠? 단순하게 시키고 싶은지, 나의 삶을 뭐만큼이나 할 수 있는 만큼이나 내가 유지하고 싶은지, 단순하게. 그리고 나는 성가심을, bother가 성가시게 하죠. 짜증을 느끼게 되는지, 성가시게 되는지, 복잡한 것에. 그 다음 자원봉사들에게도 주었다. 그죠? 테스트를. 거기에서 그들은 뭐하다? 필요했다. 그죠? 거기에서 그들은 필요했다. 또 분류하도록 33개의 물건들을 그룹으로. 그 자원봉사자들은, 그죠? 떠올렸다, 작성했다. 하나의 조직화되어진 원리를 그들 스스로.
결과는 뭐뭐였다. 그죠? When the result, 결과가 나왔을 때 그것은 뭐하다? 결과가 나왔을 때 그것은 분명했다. 사람들은 앉아있는 지저분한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떠올린다. 훨씬 단순하게 조직하는 원리를. 그들은 역시, 그죠? 그런 사람이다. 점수를 매겼던 높은 점수를 어떤 뭐뭐 같은 질문에 나는 뭐하고다 단순화하고 싶다는 것. 내 삶을 가능한 한, 그죠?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위 실험에서 보여주는 거는, 그죠? 방의 뭐가, 그죠? 지금 다 무슨 이야기하고 지저분한 거죠, 그죠? 지저분한 거. 장식이나 온도가 아니라 장식, 오늘, 그러니까 지저분, 다른 걸 쓰고 싶으면 깔끔함 이렇게 봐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지저분함이, 그죠? 그들이 있는, 증가시킨다. 그들의 욕구보다 단순함의 욕구죠, 그죠? 단순하고 싶다, 뭐 이런 거잖아요. 단순하게, 더 단순한 좀 이런 거잖아요. 여기서 보면 단순화하고 싶다, 그죠? 또 뭐 나왔습니까? 그죠? 훨씬 더 단순화된 원리다. 뭐 이런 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 단순하는 게 되는 거. 단순한 거, 그죠? 단순한 거. 그러니까 뭐가 된다? 답은 1번이 되겠네요. 그죠? 한 문장 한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실험에서, 그죠? 하나의 실험에서 49명의 대학생들은 be asked니까 요구받았죠. 그죠? 뒤에 to부정사 왔으니까 요구받았다, 앉아 있도록, 그죠? 어디에? 지저분한 뭐 cubic 하니까 칸막이가 있는 방이다. 그냥 공간, 방이라 보면 되겠죠. 그래서 뭐 공간이라고 해야 되고, 그죠? 칸막이 있는 공간에, 그죠? 또 깔끔한 거 혹은 뭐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그 사이에 있는 것 하니까 뭐다 지저분하고 깔끔하고 그 사이에 있는 어중간한 거, 그죠? 좀 어중간한 거 좀 말이 좀 이상하게 어중간한 거 이런 데 앉아 있도록 요구받았습니다. 앉아 있은 후에 책상에 그 자원봉사자들은, 그죠? 요구받았습니다. 평가하도록, 그죠? 평가를 하라고 그 정도 규모에 대해서 1부터 9까지의 그 등급을, 그죠? 정도 규모에 대해서 평가를 하라고, 그죠? 요구받았습니다. 얼마나 잘, 그죠? 그 연속되어진 진술이 그들에게 적합한지를, 그죠? 그들이 잘 들어맞는지 적합한지를, 그 진술이 뭡니까? 연속되어진 진술, 그죠? 그럼 이 연속되어진 진술이, 그죠? 요거부터 쭉 이어지는 요 뒤에 그 연행 맞겠죠, 그죠? 그 진술이 그들에게 맞는지를 평가해 보아라고 질문을 요구받았습니다. 그죠? 나를 화나게 한다. 들어가는 것이 어디에? 어디 들어가는 게 복잡한 상황에 들어가는 것이 나를 화나게 만든다는 진술. 또 두 번째, 자, would like to죠, 그죠? would like to, 하고 싶다. 나는 단순화시키고 싶다. 내 삶을. As one can니까. 그죠? As possible이죠, 그죠? 뭡니다? 가능한 한 많이 내 삶을 뭐다? 단순화시키고 싶다. 그죠? 나는 뭐한다? 모든 것들을, 그죠? simple, 단순하게 만들고 싶다. 그리고, 그죠? 나는 뭐한다? 성가심을 느껴진다. 방해받는다. 괴롭힘을 받는다. 무엇에 의해서? 복잡한 것을. 다 뭐랍니까? 단순한 것이 좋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겠네요. 그죠? 다음, 그죠? 그 자원봉사자들에게 주었다. 테스트를. 거기에서, 그죠? 그때에. 그들은 뭐하다? 필요하다. 그죠? 그들은 필요했다. 뭐 필요했다? 분류할 필요가 있었다. 33개의 제품을 그룹으로, 그죠? 그 자원봉사자들은, 해야 했다. 떠올려야만 했다. 그죠? 뭘 떠올리다? Come up, 이가 떠올리다. 떠올려야만 했다. 그죠? 조직화되어진 원리를 그들 스스로 떠올려야만 했다. 떠올려고 했다. 그죠? 이거 원리가 되겠죠. 그죠? 나는 보면 principle 하면 뭐가 된다? 우두머리가 되죠. 그죠? 교장 같은 거. 그죠? 근데 이거는 principle 원리가 되겠죠. 결과가 나왔을 때, 그죠? 그것은 뭐다? 분명했다. 가, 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죠. 그죠? 앉아 있는 사람, 그죠? 지저분한 책상에 앉아 있는 사람이 떠올렸다. 훨씬 단순한 조직화되어진, 그죠? 원리를 떠올렸다. 그죠? 그들은 역시, 그죠? 그들은 역시 뭐였다? 그런 사람이다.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처음 나오는 동사는 지나가고, 그죠? 그 질문, 뭐뭐와 같은이잖아요. 그죠? 뭐뭐와 같은, 아래와 같은, 뒤에 나오는 이런 거와 같은 질문에, 그죠? 높은 점수를 매겼던 그런 사람이다. 그죠? 어떤 사람들, 그죠? 나는 단순화시키고 싶다. 내 삶을 가능한 한, 그죠? 또 단순한, 복잡한 곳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단순화시키고 싶어하는 뭐가 있다? 욕구가 있다. 그죠? 그러니까 나왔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 실험은, 그죠? 그 실험은, 위의 실험은 뭐 한다? 보여준다. 그죠? 장소의 뭐가 지저분함이, 그죠? 거기 있는 사람들의 장소의 지저분함이 증가시킨다. 뭐의 필요성? 단순함의 필요성을 증가시켜 준다는 거다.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역시 반복 반복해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